안녕하세요. Kwangsun's Class입니다. 오늘도 사회책 읽어드릴게요. 조선 후기. 조선 후기의 사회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을 알아봅시다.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겪은 이후 백성의 생활은 더욱 어려워졌다. 이런 상황에서 기존의 학문이 사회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제시하지 못하자 실학이라는 학문이 등장했다. 실학자들은 백성의 생활을 안정시키고 나라의 힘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을 연구했다. 이들은 새로운 문물과 현실 문제에 관심을 두고 다양한 문, 분야를 연구하며 사회가 발전하도록 노력했다. 그림이 있네요. 실학자들입니다. 실학자들의 다양한 주장. 새로운 농사기술을 보급하고 토지 제도를 바꿔 농민들의 생활을 안정시켜야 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상업과 공업을 발달시켜야 합니다. 우리의 역사, 지리, 언어, 자연 등을 연구해야 합니다. 청의 발달된 문물과 기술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여러 가지 주장이 있네요. 그럼 자세하게 풀어볼까요? 농업에 관심을 두었던 실학자는 토지 제도를 바꾸고 과학적인 농사기술을 알려 농민이 잘 사는 사회를 만들려고 했다. 상업과 공업에 관심을 두었던 실학자는 청의 문물을 받아들여 백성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데 이용하고자 주장했다. 실학자들은 우리나라의 고유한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기 때문에 중국의 것이 아닌 우리의 역사, 지리, 언어, 자연 등을 연구했다. 자, 역사 속의 여성입니다. 이번 이천십오 개정에서 보면 이 여성, 소외된 여성, 역사에서 항상 남자가 주도적이고 남자만 역사 속에 남아있는데요. 여성들 조명을 굉장히 신경 많이 썼어요. 양반가 여성이었던 빙허각 이씨는 가정살림에 관한 내용을 엮어 실생활에 도움되는 규합총서를 썼다. 이 책은 조리법, 농사법, 태교와 육아 등 일상생활에서 활용되는 지식을 자세히 서술했다. 또한 빙허각 이씨가 직접 실어, 실행해 본 결과를 밝혀 사람들이 읽어보고 쉽게 따라할 수 있게 했다. 요즘으로 말하면 막 블로거, 무슨 유튜버 해가지고 막 요리법, 태교법 이런 거 알려주는 그런 것 같아요.
대동여지도는 얼마나 정확했을까? 대동여지도입니다. 대동여지도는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우리나라 전도이다. 이 지도에는 우리나라의 산, 강, 길 등이 자세히 표시되었고 다양한 정보를 알기 쉽게 기호로 표현했다. 그래서 대동여지도는 조선시대의 여러 지도들 중에 가장 정확하고 상세하다고 평가받고 있다. 한 발 한 발 걸으며 손수 그렸다고 하죠. 아, 여기 일부분이네. 요, 요거를 크게 확대하면 이렇게. 그래서 한 권, 두 권, 뭐 세 권 이렇게 돼서 이십이 권입니다. 이십이 권을 펼치면 이렇게 전도가 되죠. 하, 멋지네요. 지도책을 펼쳐 이어붙이면 가로 사 미터, 세로 칠 미터. 우리나라 전체 지도가 된다. 정약용이 나옵니다. 실학자 대표적이죠. 정약용은 조선 후기 대표적인 실학자입니다. 정약용의 책에 나타난 당시 조선의 사회의 문제를 알아봅시다. 정약용은 오랜 유배생활 중에도 연구를 계속해 책을 많이 남겼다. 그는 기술, 경제, 정치, 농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실제 생활에 도움이 되는 지식과 방법을 찾고자 연구했다. 목민심서는 지방의 관리가 지켜야 할 내용을 담은 책이다. 수령이 백성을 위해 있는 것이지 백성이 수령을 위해 있는 것은 아니다. 오늘날 백성을 다스리는 사람들은 오직 걷어들이는 데에만 급급하고 백성을 기를 바는 알지 못한다. 이 때문에 백성은 여의고 시달리며 병까지 들어. 목민심서 읽어본 적 있었거든요. 근데 굉장히 관리의 역할을 깐깐하고 백성에게 진짜 피해를 조금도 안 주고 자기 역할을 성실하게 해내야 되는 그런 지켜야 될 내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와, 정말 철저하게, 예를 들어서 막 요만큼도 안 얻어먹고 관리가 자기, 자기 돈을 내서 자기 국밥을 먹고 그런 대목이 나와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했습니다. 내일도 기대되죠? 다음에 만나요. 안녕.